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13절에서부터 16절이고 설교 제목은 중요한 것은 변하지 않는다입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옛날 어느 한때 배가 몹시 고팠던 여우가 먹을 것을 찾아서 포도원까지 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포도원에 와서 봤더니 이제 수확의 계절이 되어가지고 물이 오를 대로 오른 그 탐스러운 포도들이 주렁주렁 여기저기 달려있는 것입니다. 여우는 포도를 꼭 먹어야겠다라고 생각하고서 그 울타리 안으로 들어가려고 빙빙 돌아보았지만 주인이 울타리를 너무 잘 쳐놓아서 들어갈 구멍을 찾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정말 하늘이 도왔는지 마치 조그만 구멍이지만 구멍 하나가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아, 내가 저기를 통과해서 과수원 안으로 들어가서 포도를 많이 따먹어야겠다 라고 그 조그만 구멍 속에 몸을 집어넣었는데 다른 것은 다 들어가는데 배가 좀 처져서 들어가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포기해야 하나 어떻게 해야 하나 라고 생각하다가 포도가 너무 탐스럽기 때문에 이걸 놓칠 수가 없다라고 해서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 내가 며칠간 금식을 해서 배를 홀쭉하게 만든 다음에 여기를 통과해야겠다 라고 결심을 하고 무려 며칠간 굶었겠습니까? 무려 사흘간 굶으면서 오로지 그 포도를 바라보면서 인내하고 노력함으로 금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3일 굶은 결과 배가 홀쭉해져서 드디어 그 구멍을 통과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여우는 그 포도원에 가서 평생에 있었던 날 중에서 그 어느 날보다도 많이 아주 맛있게 많은 포도를 포식했습니다. 정말 먹고 싶은 만큼 마음껏 먹고 나서 배가 부른 다음에 이제는 주인이 오기 전에 그 포도원을 떠나기 위해서 다시 그 구멍 앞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구멍을 빠져나가려고 하니까 빠져나갈 수 있었겠습니까? 없었겠습니까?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배가 푹 튀어나와가지고 축 처져서 배가 걸려서 또 나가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여우는 울며 겨자 먹기로 다시 사흘간 금식을 해서 거의 빈사 상태가 다 된 다음에야 간신히 그 구멍을 빠져나왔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유명한 이솝 우화의 이야기인데 우리의 신앙생활에 아주 적절하게 적용이 되는 그런 우화라고 하겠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 목표를 가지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인내하는 것을 칭찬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어떤 목표를 가지고 인내하려고 노력합니다. 근데 문제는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 인내하면서 노력하는데 그 노력의 목표가 탐욕의 포도인 경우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인내합니까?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열심히 삽니까? 무엇을 위해서 준비합니까? 그 목표가 잘못되어서 욕망의 포도를 위해서 우리가 인내하고 땀을 흘리는 경우가 너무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포도를 얻었을 경우에도 정말 인내하고 참고 심지어 신앙생활도 뒤로 미루면서 인내하고 내가 성취했다고 생각했는데 정작 그 욕망의 포도를 내 손에 쥐었을 때는 그 욕망의 포도가 방해가 되어서 내 신앙을 방해하고 신앙생활에 걸림돌이 되는 경우가 너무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많은 교훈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 정말 중요한 교훈 하나는 우리에게는 결국 통과해야 할 하나님의 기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여우가 통과해야만이 들어갈 수 있었던, 또 통과해야만이 빠져나올 수 있었던 그 구멍과도 같은 하나님의 기준이 우리의 삶에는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시대가 변하고 문화가 바뀌고 사람의 생각의 방식이 바뀌더라도 여전히 변하지 않는, 2000년 전이나 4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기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이 이제 세상은 바뀌었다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기준으로부터 멀어지려고 할 때라도 우리는 항상 우리 마음속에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기준이 있다라는 것을 의식하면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을 무시하고 정말 그 배고픈 여우처럼 우리의 욕심과 욕망에 끌려서 생활을 하면은 우리가 많은 것을 성취했다고 믿고 또 많은 것을 포식하면서 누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기준 앞에서 그것을 통과하기 위해서 언젠가는 먹었던 것을 다 토해내야만이 하나님의 기준을 통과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오늘의 본문인 마가복음 10장은 특별하게 세 가지의 종류의 믿음을 들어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우리의 신앙을 바라보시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아주 중요한 대목입니다. 오늘 마가복음 10장을 보시면 세 가지의 믿음이 나옵니다. 하나는 부자 청년의 믿음이 나오고, 하나는 바리새인의 믿음이 나오고, 마지막에 누구의 믿음이다? 어린아이의 믿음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은 이 세 가지의 믿음을 비교해서 설명하시면서 우리가 어떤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인지, 어떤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보시는지를 아주 쉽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고 계셨습니다. 그때 어떤 청년이 막 달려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무릎을 덥석 꿇더니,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나이까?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고 내가 어떻게 해야 천국에 갈 수 있겠나이까? 그런 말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답변하셨습니다. 청년아, 네가 이미 계명을 알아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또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래서 청년이 대답합니다. 주여, 내가 이 모든 것을 다 알았고 이미 내가 어렸을 때부터 이 모든 계명을 다 지켜 행했나이다. 그러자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정말 사랑이 가득한 눈으로, 비판의 눈으로 봤다는 말이 없어요. 사랑이 가득한 측은한 눈으로 그를 바라보면서 이 한마디를 하십니다. 그러면 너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그러자 청년이 그 말을 듣고 슬픈 기색을 하면서 근심하며 떠났다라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놓치지 말아야 할 단어가 근심이라는 단어입니다. 부자 청년의 믿음의 가장 핵심적인 단어는 근심이라는 단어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마음에도 지금 근심이 있습니까? 오늘 설교를 통해서 뭔가 교훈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일단 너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라는 말은 우선순위에 관한 가르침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너가 지금 우선순위를 두고 추구하고 있는 돈보다도 나를 우선순위로 삼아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선순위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청년은 하나님과 돈 사이에서 우선순위를 명확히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근심하면서 떠났다라고 성경은 소개합니다. 이처럼 잘못된 욕망, 탐욕의 포도, 그런 것을 마음에 품고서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근심하든지 아니면 망각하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근심한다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계명을 잘 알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라고 알면서도 행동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을 근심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신앙생활을 반성하면서도 근심하는 것입니다. 알면서도 행하지 못하는 것을 염려하는 것입니다. 반면 어떤 사람들은 아예 하나님의 계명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망각하고 의도적으로 망각하면서 이 세상을 열심히 정말 탐욕의 포도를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 부자 청년은 계명을 지키며 나름대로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의 신앙생활은 신앙생활 자체를 낙타의 무거운 짐처럼 느끼는 그런 신앙이었습니다.
계명을 지켜야 한다는 것은 다 알고 있습니다. 상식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습관적으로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 의미에 대해서 내가 왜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하는가, 그 의미와 그 실제적인 그 능력에 대해서는 확신이 부족해서 아주 자주 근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면서도 계명을 지키면서도 근심하면서 신앙생활을 이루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이런 부자 청년의 근심하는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기에 앉아 계시는 분들 중에서 거의 한 40% 정도? 많으면 50% 정도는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근심이 많아요. 마치 낙타의 무거운 짐을 근심하듯이. 이것이 바로 낙타의 신앙입니다. 목욕탕에 가시면 뜨거운 탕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목욕탕에 뜨거운 탕에 한 발을 딱 디뎌 놓으시면 어떻습니까? 물이 어떻게 느껴지세요? 뜨겁게 느껴지죠. 두 발을 디디면 어떻습니까? 여전히 뜨겁게 느껴지죠. 몸을 절반쯤 담그면 어떻습니까? 여전히 물은 뜨겁게 느껴집니다. 근데 그 뜨거운 탕 속에 그 터키 탕에 가지고 내 몸을 완전히 다 담그면은, 그래서 물이 목까지 딱 차면은 어떻습니까? 그 어느 때보다도 편안합니다. 바로 그 맛 때문에 목욕탕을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바로 신앙생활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한 발만 딛고 두 발만 딛고 또 절반만 신앙생활에 몸을 담가놓으면 항상 근심입니다. 항상 뜨거운 물이 근심이에요. 신앙생활이 뜨거운 것 같고 어려운 것 같고 힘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완전히 우리의 몸을 신앙생활에 담그고 내가 완전히 하나님께 의지하면은 그때부터는 편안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바로 그 완전히 담그지를 못하고 한 발만, 두 발만, 오히려 아니면 내 몸의 반틈만 담고서 있기 때문에 항상 근심에 쌓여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신앙의 본질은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본질인 것입니다. 그 외에 예수 그리스도 이외의 것은 모두가 부차적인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직장생활을 하는 것이고, 그리스도께 정말 예배드리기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평일을 열심히 사는 것입니다. 주일 한때 이 시간을 내기 위해서, 예배하는 시간을 내기 위해서 평일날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열심히 생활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이고 나머지 것은 그 본질을 서포트하기 위한 부차적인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육체적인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부차적인 것도 또 필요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부차적인 것이 본질을 위협하게 될 때 바로 그때 우리는 우선순위를 두고서 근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내 필요를 따라서 살아갈까? 아니면 본질을 따라서 살아갈까? 그 우선순위를 두고서 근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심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를 100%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 근심입니다. 나의 미래와 나의 안전을 하나님께 맡기기보다는 내가 하나님의 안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라는 것을 100% 확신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정말 나와 동행하신다라는 것을 100% 확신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그 안전한 삶을 내가 어떻게 해보겠다라고 나섰을 때 우리에게는 근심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찌하든 간에 현명한 낙타의 삶을 살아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현명한 낙타라는 게 무슨 말인가? 낙타는 하루에 두 번씩 주인 앞에서 무릎을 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낙타는 이른 아침에 주인 앞에 무릎을 딱 꿇고 있어야만이 주인이 그 낙타의 등 위에다가 짐을 실어줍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일을 하고 밤이 되면은 다시 주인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주인이 그 낙타의 짐에서 짐을 다시 내려놓는 것입니다. 낙타의 주인은 그 낙타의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그 낙타가 어떤 사정의 가운데 있는 것인지 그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 그래서 그 낙타가 짊어질 만큼만 적절한 양을 그 위에 짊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낙타는 자신의 지금 이미 가지고 있는 꼽추 등이 있지 않습니까? 낙타는 꼽추 등이 두 개가 있는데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꼽추 등이 너무 무겁기 때문에 더 이상의 짐을 짊어질 수 없다고 짐을 짊어지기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리 겁을 내고 근심합니다. 그래서 짐을 받지 않으려고 주인 앞에서 무릎을 꿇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인 앞에서 무릎을 꿇지 않고 짐을 받지 않기 때문에 주인은 결코 그 낙타를 사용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용되지 않는 낙타는 주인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 얼마나 나를 아는지, 얼마나 온유한 분이신지, 얼마나 내 사정을 가엾이 여기시는 분인지 그것을 또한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와 사랑과 그 모든 것을 깨달아 알지 못하는 것은 내 스스로의 근심에 쌓여서 무릎을 제대로 꿇지 않기 때문에, 주인의 짐을 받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대부분은 어느 한때 이와 같이 무거운 근심의 짐을 지고 살아가는 낙타의 신앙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아마 여기 앉아 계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언젠가 한 번 정도는 내 짐이 너무 무겁다, 신앙생활이 너무 힘들다, 직장생활도 힘든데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힘들게 해야 하느냐라는 그런 낙타의 그런 고민 같은 것들이 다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머물면 안 되고 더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소개해 주신 또 다른 신앙은 바리새인들의 사자의 신앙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 선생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평생을 주님을 위해서 살기로 헌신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훌륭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 바리새인들은 신앙의 에센스, 본질이 무엇인지를 또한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들의 행동은 본받지 말지라도 그들이 가르치는 것은 잘 들어서 그대로 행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그들의 지식 때문에 높아졌던 사람이고 겸손하지 못했습니다. 스스로가 법이 되었던 사람들입니다. 마치 사자처럼 본인 스스로가 너무 높아져서 자기가 알고 보는 것, 그 자기가 마음속에 확신하는 것 이외의 것은 전혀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는 사람이 바로 바리새인 같은 사자의 믿음을 가진 사람들인 것입니다. 언젠가 제가 책에서 이런 글을 읽은 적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이 차를 타고 사막을 가다가 이 사막에 있는 그 수렁에 빠지게 됐습니다. 차가 빠졌어요. 이제 한 바퀴가 빠졌어요. 그 바퀴를 어떻게 해서 빼가지고 다시 그 수렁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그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은 바퀴에 바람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은 결코 수렁을 빠져나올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 바퀴에서 바람을 적당히 뺀 다음에 바퀴가 말랑말랑해졌을 때 엑셀레이터를 확 밟으면은 그 수렁을 빠져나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에요. 우리의 신앙도 어떤 궁지에 빠져 있을 때 우리는 자만의 바람을 빼고서 사자의 교만을 빼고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또 형제자매에게 잘못을 고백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실수를 용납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준을 통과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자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자만이라는 거품이 끼어있기 때문에 결코 그렇게 하지를 못합니다. 고개를 숙이지 못하고 겸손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아뢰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자기 해석과 자기 주장이 너무 명확하다 하는 것입니다. 너무 명확해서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목회를 하면서 제가 느끼는 것은 많은 성도들은 미리 근심하고 미리 걱정하는 낙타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도 많지만 또 그에 못지않게 많은 사람들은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고 절대로 고개를 숙이지 않는 바람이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사자의 신앙을 가진 사람도 못지않게 많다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다 옳은 신앙입니까? 옳지 않은 신앙입니까, 여러분들? 옳지 않은 신앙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옳은 신앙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어린아이의 신앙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의 신앙은 미리 근심하는 낙타의 신앙도 아니고 미리 앞서가는 사자의 신앙도 아니고 그저 우리 하나님의 인도를 정말 전적으로 순전한 마음으로 퓨어 하트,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따라가는 양의 신앙인 것입니다. 낙타도 아니고 사자도 아니고 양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본문을 보시면은 사람들이 <clears throat> 예수님의 만져주심을 바라면서 아이들을 데리고 오자 제자들은 그들을 꾸짖어서 예수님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본문을 보시면은 노하시면서 크게 화를 내시면서 왜 어린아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가로막느냐? 그렇게 하지 말라! 어린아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아니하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갈 수 없으리라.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으리라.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순전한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정말 퓨어 하트로 전적으로 의지하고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으리라. 똑같은 본문을 마태복음에서도 설명하고 있는데 마태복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8장 3절을 보시면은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못하면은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다시 말하면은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이 변해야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극단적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이 변하는 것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이 변화된 신앙을 갖게 되는 것입니까? 우리의 믿음이 어린아이와 같이 된다라는 말은 하나님을 순전한 마음으로 전적으로 의지하는 사람이 된다라는 거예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고 정말 단순하게 어린아이처럼 전적으로 정말 순전한 마음이 돼서 100% 믿고 하나님을 따른다라는 거예요. 단 1%의 의심도 없이 전적으로 믿는다라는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보시겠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신앙이다. 어린아이들은 단 1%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100% 믿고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시대는 오늘의 시대와는 많이 달랐습니다. 오늘에는 뭐 어린이날도 있고 어린이를 때리면은 또 경찰서에 신고하면 부모가 잡혀가는 그런 세상입니다. 하지만 예수님 당시에 그 어린아이들은 인권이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인권. 그런 것이 없었어요. 부모가 때리면 맞아야 되고 부모가 노예로 팔고 싶으면 팔고 검투사로 팔고 싶으면 팔아먹는 세상이 예수님의 시대의 어린아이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 라고 명령했다라는 말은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그 어떤 말씀하시든지 순종하면서 그분을 의지해라 라는 명령인 것입니다. 무거운 등을 불평하고 근심하는 낙타의 신앙보다는, 또 사자와 같이 오만한 신앙보다는 어린아이와 같이 정말 하나님의 존재가 조금은 의심되더라도 100% 믿고, 하나님의 말씀이 100% 확신이 안 되더라도 100% 따라가려고 노력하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신앙을 본받을 때 바로 거기에 구원이 있고 형통이 있고 천국에 들어감이 있다라는 그러한 가르침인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런 것들을 가끔씩 소개하고 싶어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갔을 때 세상에서도 기필코 성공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싶습니다. 엊그저께도 내가 그런 글을 또 발견했어요. 보니까 이번에 워싱턴 포스트지 그 인터넷판에 들어가시면 그 글이 나와 있는데 9월 8일 날, 9월 8일자 그 기사에 나와 있는데, 미국에서 대표적인 치킨 패스트푸드 회사인 칙필레이, 아시죠? 칙필레이. 칙필레이의 그 창립자 되는 트루엣 캐시 회장이 별세를 했습니다. 그래서 트루엣 캐시 회장에 대한 그 특집 기사가 이제 실렸습니다. 캐시 회장은 1967년에 최초로 가게를 오픈한 이후에 지난 작년까지 2013년까지 무려 47년 동안 단 한 번도 매출액이 다운이 되지 않고 계속 매출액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47년 동안. 그 결과 작년 말 기준으로 해가지고 미국의 40개 주에 1,800개의 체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간 매출액이 50억 달러가 됩니다. 그리고 2010년 기준으로 보면은 그때 2010년에 패스트푸드의 최고 강자인 맥도날드보다도 그 한 점포당 매출액이 더 많았습니다. 그리고 맥도날드가 전국적으로 47개의 지점을 오픈할 때 칙필레이는 57개의 지점을 오픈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캐시 회장이 유명한 것은 캐시 회장이 아주 독실한 기독인입니다. 하나님의 계명 그대로를 지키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아주 우직하게 그대로를 지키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패스트푸드 회사가 매출액을 가장 많이 내는 날짜가 어디겠어요? 월화수목금토 일 중에서 일요일, 주일날 가장 매상이 많이 오른다고 합니다. 근데 캐시 회장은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주일날 결코 문을 열지 않는 거예요. 그 우린 주일은 쉽니다라고 항상 돼 있잖아요. 근데 매출은 맥도날드보다도 일주일간, 7일간 오픈하는 맥도날드보다도 더 많은 매출을 올린 거예요. 이런 말을 할 때 참 미안해요, 제가. <laughs> 우리 성도님 중에서 또 주일을 할 수 없이 또 일을 해야 하시는 성도님들이 있기 때문에 오해하지 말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꼭 그렇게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냥 제가 이런 일화도 있다라는 것을 소개하고 싶은 것입니다.
캐시 회장은 자기가 경영을 하면서 생각을 했대요. 내가 어떻게 하면 사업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그 생각의 결과 나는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아는 것은 성경 지식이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대로 한번 내가 한번 실시 한번 해보자. 그대로 한번 해보자. 그럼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그가 생각했던 건 제일 처음에 생각했던 것이 마태복음 5장 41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41절이 뭡니까? 다른 사람이 5리를 가고자 했을 때 너는 10리를 가져라. 그런 말입니다. 그래, 이런 서비스 정신으로 내가 한번 사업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내 가게에 들어오는 손님에게는 만약에 물을 한 컵 달라고 하면 두 컵을 주는 그런 서비스 정신을 이제 갖고 사업을 시작한 거예요. 또 그 사람이 생각했던 것은 뭐냐면은 마태복음에 보면 마태복음 7장 12절에 무슨 말씀이 나옵니까? 내가 대접을 받고 싶은 대로 다른 사람을 대접해라 라는 말이 나오죠. 맞다. 이런 정신으로 한번 내가 사업을 한번 해보자. 그렇게 해서 사업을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엑스트라 마일을 가주는 사업이다라고 합니다. 엑스트라 마일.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1마일을 가달라고 하면은 2마일을 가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서비스를 열심히 했더니 사업이 계속 팽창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그의 자산이 65억 달러. 그래서 미국의 75번째 부자가 된 것입니다. 언젠가 기자가 캐시 회장에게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인터뷰하면서 그렇게 물어봤대요. 성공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라고 캐시 회장에게 물어본 거예요. 근데 캐시가 아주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무슨 말을 했냐면은 나는 성경이 가르쳐준 진리를 따라서 우선순위를 지키는 데 노력해왔습니다. 나는 성경의 진리를 따라서 우선순위를 지키는 데 노력해왔습니다. 세상은 계속 변합니다. 사회의 환경은 아주 급변합니다. 그래도 내가 하나 깨달은 사실은 중요한 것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중요한 것은 변하지 않는다. 한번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변하지 않는다. 중요한 하나님의 기준과 가르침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세상은 변합니다. 사회 환경은 급변합니다. 목사님 얼마나 사회이 급변하는지 아시고 그런 말씀 아십니까? 다 압니다. 저도 목회가 한국에 미국에 오기 전에는 비즈니스맨 아니었습니까? <laughs> 저도 압니다. 잘 알아요. 그렇지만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아무리 세상이 급변해도 정말로 중요한 거, 정말로 중요한 하나님의 기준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켜서 우선순위를 지키면서 살아갔을 때, 그 변하지 않는 것을 최우선순위로 꽉 쥐고서 살아갔을 때 거기에 성공이 따라오더라라는 그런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성공적인 인생, 성공적인 신앙생활을 원합니다. 그럼 그 성공적인 인생과 성공적인 신앙을 위해서 우리가 꼭 붙잡아야 할 결코 변하지 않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변한다 할지라도 결코 변하지 않는 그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결코 변할 수 없는 것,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과 인간의 영혼이 또 변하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에 집중해서 살아갈 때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기준을 통과할 수 있는 길이 있는 것입니다.
결국 내가 오늘 설교 초반에서 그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기준을 통과해야 할 사람들이다. 하나님은 저울을 가지고 계십니다. 저울을. 다니엘서 보면 그 말 나오지 않습니까? 왕의 모든 행동이 저울에 달렸으니 왕의 행동이 저울을 통과하지 못했나이다. 그래서 이 나라는 곧 멸망하게 되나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저울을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기준을 가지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행동을 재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그 기준과 저울을 통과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결코 변하지 않는 그 중요한 하나님의 기준을 쥐고서 살아갈 때만이 그 저울과 기준을 통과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현재 여러분은 무거운 짐을 근심하는 낙타의 신앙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정말 내 등이 너무 무거운 것 같고 내 신앙의 짐이 정말 내가 감당하기 힘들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 정반대로 내가 정말로 항상 옳고 내가 말하는 것만이 실행되어야 되고 나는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오만한 사자의 신앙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까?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셨듯이 여러분들 어린아이의 신앙을 가지고 정말 순전한 마음이 되어서 주인께서 짐을 얹어주신 만큼 또 언젠가는 주님께서 그 짐을 가져가시겠지라고 그런 믿음을 가지고서 주님이 어떤 길로 인도하시든지 아멘하면서 따라가심으로 주님께서 지정하신 기준을 무사히 통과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